키키 키린 추모 특집, 우리들의 시대, 구월 삼십일 오전 일곱 시부터 삼십 분간 후지티비 우리들의 시대에서 키키 키린의 추모 특별 기획이 방송된다. 이 방송은 구월 십오일에 칠십오 세의 나이로 숨을 거둔 키키 키린의 과거 출연 사 회분을 재편집한 특별판, 이천팔 년 유월에 키키, 유, 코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토크가 이 주간 방송됐고, 이천십육 년 오월에는 아베 히로시, 키키, 코레에다 감독의 토크, 이천십칠 년 오월에 하시즈메 이사오, 코바야시 넨지, 키키의 토크가 방송됐다. 프로듀서는 마지막 출연이 된 작년 오월 녹화 때 늘 그랬듯이 애차였던 클래식 자동차를 직접 운전하고 혼자 와서 혼자 돌아가셨다. 녹화에서도 말씀하셨지만 다음에 언제 만날 수 있을지 모른다. 이게 마지막일지도 모른다고 촬영이 끝나도 아쉬운 듯 코바야시 넨지 씨와 두 분이서 녹화 장소였던 가게의 정원에 의자를 나란히 하고 햇볕을 쬐면서 계속 이야기를 나누셨다. 고 말하며 녹화 때의 키키 키린의 모습을 되새겼다. 신곡.